자, 그래서 시편 103편 12절은 다윗이 성막을 연구하고 성막을 묵상하고 성막에서 제사 드리면서 자기 죄 문제가 처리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동이 서에서 먼 같이 동쪽에서 죄를 짊어지고 서쪽에 가서 예수님 몸에게 전가시키고, 그러니까 완전히 멀리 해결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 죄과를 우리 멀리 옮기셨으며 죄를 멀리 옮기셨다. 예수님 몸에게 옮김으로 죄의 처벌을 받지 않게 되었다. 그래서 동이 서에서 먼같이 나의 죄과를 우리 죄과를 멀리서 옮기셨으며, 그래서 성막을 통해서 성막의 제사 제도를 통해서 다윗은 거듭남의 은혜를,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내용이에요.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시편 103편 12절에 시작. 동이 서에서 먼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여기다 자기 이름을 넣고 시작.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광종의 죄과를 광종에서 멀리 옮기셨으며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지은 모든 죄를 양에게 전가시켜서 양이 대신 죽는 것처럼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지은 나의 모든 죄를 예수님 몸에게 전가시켜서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는 의롭게 돼서 구원받은 내용이 동이 서에서 뭔가 우리 죄과를 멀리 옮기셨으며, 오늘 이 처음 오신 분들이라든가 성산교회 다니면서 구원받지 못했던 사람이라든가 그리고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신 분이면 오늘 이 말씀 듣고 다시 한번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광종의 죄과를 광종에서 멀리 옮기셨구나, 죄사함 받고 의롭게 되었구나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동쪽에다가 성막의 문을 만들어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이것이 다 어디서 유래가 된 거예요? 성경의 성막에서.